말씀 고린도전서 1장 26절 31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시간에는 고린도전서 1장 26절 31절 말씀을 가지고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님 안에서 자랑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주님 안에서 자랑하기보다는 주님 밖에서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사람들은 자기 자랑하기를 좋아하죠. 또 자기 남편 자랑, 아내 자랑, 자녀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님 안에서 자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서 3장 21절에 보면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또 고린도후서 10장 17절 40절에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또 고린도서 12장 5절에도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강한 것이 자랑거리가 되고, 다음 지혜 있는 것이 자랑거리가 되고, 있는 것이 자랑거리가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없는 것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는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이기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 안에서 자랑하고 자신에 대해서 약한 것들을 자랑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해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자, 고린도는 헬라 반도의 아랫부분에 자리 잡은 항구 도시로서 우상숭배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무역 항구였기 때문에 부유층의 사람들도 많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한 백성들이 많았고 또 노예 신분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주 51년 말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18개월 동안 머물면서 전도를 했을 때 대개 이 가난한 계층의 사람들, 가난한 자와 노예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복잡한 그 도시 생활 속에서 믿음 생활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본래 그들이 가졌던 사회적 신분 때문에 노예 신분이나 또 가난한 그 천민 그 계급 때문에 믿음의 그 내용을 드러내놓고 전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에는 그 헬라 문화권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 네로라 하는 헬라 철학가들, 지식인들, 또 상류층에 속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마음이 교만해서 복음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 가난한 자와 노예 신분의 사람들이 생명의 복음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복음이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가난하고 참 미련하게 보이는 이런 없는 자들이 복음을 영접하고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는 스스로 지혜롭고 똑똑하게 사는 것은 정말 바보 같은 삶인 것입니다. 반면에 미련한 것처럼 참 약한 것처럼 사는 것이 슬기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좀 바보 같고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 말씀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에서 미련한 자들을 들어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혹 믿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약해 보여도 자기 자신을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의지하는 자를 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똑똑하고 지혜 있는 자들은 논리적으로 옳고 그른 것을 따져대기는 잘하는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물질을 들여서 일을 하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도리어 어리석어 보이고 참 미련해 보이고 약해 보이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고 하나님도 그런 사람들을 붙잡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이기게 하십니다.
강한 자는 자신의 힘과 지혜를 믿고 살아가지만 약한 자는 자기 자신을 믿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 없고 그리스도도 필요 없고 성령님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이 필요하고 성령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미련한 것, 약한 것, 천한 것, 없는 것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참 약한 것이 능력이라고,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면, 왜 내가 약할수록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할 수가 있고, 내가 없어지는 것만큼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없고 내가 죽고 내가 없어져야만, 내가 약해져야만 성령님이 나를 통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해진다는 것, 없다는 것은 내가 회개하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주장이 없어지고 내 고집이 없어지고 내 판단, 내 논리가 없어질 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셔서 말씀의 통치를 받게 하고 성령의 통치를 받게 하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천국 신분으로 구원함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이기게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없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믿기만 한다면, 나와 함께하고 나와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없는 것을 가지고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천지창조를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는, 남자 장자만 5,000명, 어린아이, 노인, 또 여자까지 합치면 200만 명이나 먹이는 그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사르밧 과부는 자기가 갖고 있는 한 끼분의 밀가루와 기름을 선지자에게 드리니 날마다 기적의 역사, 흉년이 다 끝날 때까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없는 것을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아무 육체라도 자랑하지 못하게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영광 돌리기 위해서 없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구약 성경에도 다윗이 참 연약한 소년이지만 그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능력이 약한 것들을 들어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갈멜산 산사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상대로 기도해가지고 홀로 싸워서 이겼죠. 그들을 모두 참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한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성령님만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약한 것 같지만 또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자, 미련하고 천해보고 약해 보여도 우리가 예수님만 붙잡는다면, 성령님만 붙잡는다면, 하나님 말씀만 붙잡는다면 우리는 승리하는 삶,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함으로 벤 엘림의 능력 있는 권능 있는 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찬송 한 장 부르시고 합심기도 드리겠습니다. 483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483장 찬송 부르시고 합심기도 드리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혜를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내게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새 물에 내 마른 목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내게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느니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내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기도 드립니다. 주여, 아버지여, 이 저녁에도 간구하는 소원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축복을 하옵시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랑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밖에서 자랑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자랑하기 위해서는 약한 것들, 미련한 것들, 없는 것들을 오히려 자랑함으로 해서 나는 없어지고 주님이 나타나고, 나는 없어지고 말씀이 나타나고, 나는 없어지고 성령님이 나타나고 하나님 자녀로 천국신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들 복을 누리옵시고 구원받은 자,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저녁에도 간구하는 소원을 이 성도 전원교회 축복하시고 담임 목사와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축복 하나님의 복을 주옵시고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복음을 축복하시옵시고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과 한국 모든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며 이 시간도 자신의 이웃을 위해 보고 기도하는 기도의 생명 나타내 아버지 황추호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수미 사모를 축복하여 주시고 박예영 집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김명래 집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노 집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님 사랑하는 백순재 집사와 아들 성현이와 아버지여 목사 사위와 사모 딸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님 김명희 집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명아리 홍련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녀와 지호를 축복하여 주시고 민병계 민호 엄마를 축복하여 주시며 아버지여 주님 사랑 원성재 목사님과 김예설 사모를 축복하시고 하늘이와 여리 부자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 몸속에 있는 모든 태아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랑이를 축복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우리 이승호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크리스찬 문화 선교회 축복하여 이번 10월 9일날 복음성가 경연대회를 한다는 그 모든 준비하는 과정과 진행하는 과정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나는 귀한 복된 행사들 도우시고 역사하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